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도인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이제 소띠 11월 운세, 네, 좀 여쭤보고 싶어요.
좋죠. 11월 운세. 예, 좋죠. 근데 이제 소띠 운세를 이야기하는 건 좋은데 이거를 갖다가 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내 딴에 진짜요. 노력해요. 통계적으로 캐를 풀어가지고 좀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막상 사주를 갖고 놓고 풀다 보면 조금씩 다 달라요. 그러니까 그거를 감안하셔가지고 좀 이쁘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묘년 소띠 11월 운세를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27세 정축생 소띠 생자의 운세는 순간적으로 힘든 상황이 생겨날 수 있어요. 생겨서 근심 걱정 가운데서 또 어떤 일이 있느냐, 아주 기쁘고 좋은 일들이 있을 거라는 거죠. 생겨날 거거든요. 그러니까 또한 또 어떤 일이 있느냐, 북방에 북쪽으로 보면은 그쪽으로 이익이 있어요. 북쪽에서 아마 내가 뭐 돈을 좀 벌었다 하면 아마 북쪽 방향에서 오는 사람한테 내가 돈을 벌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그쪽으로 또 내가 방향을 바꿔 움직이신다 그러면은 아마 더 좋은 인연도 만나고 더 좋은 일도 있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리고 11월 운세는 말이에요. 흉한 운세하고 길한 운세하고 지금 반반이 치고 들어오거든요. 그게 나쁜 가운데서 좋은 운이 따라서 치고 들어오는 이런 운세니까, 요럴 때는 내 생각과 마음과 감정이 어떤 감정을 갖고 흔드느냐에 따라서 운세가 뒤집어지고 바뀌어질 수가 있어요. 요 점을 갖다가 꼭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리고 39세 을축생 소띠 생자의 운세는 남의 말을 믿고 무슨 일이든 <laughs> 시도를 한다 그러면은 낭패를 당할 겁니다. 안 좋은 일을 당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뭐 소 잃고 외양간 고치고 이거 안 됩니다. 이거는 돈 잃고 사람 잃고 다 이런 형국이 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새로운 일을 도모하지 마세요. 새로운 일을. 새롭게 내가 뭔가를 시작을 하고자 한다 그러면은 내가 이게 손재를 만날 거예요. 내가 손에 잡히는 것고 돈만 잃는 형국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하시고 있는 일만 꾸준히 해 나가신다면은 괜찮아요. 아주 좋은 일들이 생겨날 수 있거든요. 나쁜 일도 피해가고. 그러니까는 절대로 절대로 남의 게임에 넘어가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절대로 남의 게임에 넘어가지 말고 훗날을 계획해 가지고 우리가 미래를 생각해서 일을 진행을 시켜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동지달에는 새로운 걸 갖다가 절대 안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아홉수는 삼재 못지않게 나쁘다는 걸 아세요. 내가 이때건 10월달까지, 10월까지 내가 아무 일 없이 잘 넘어왔다면은 마지막 11월, 12월이 진짜 겁나는 거거든요. 한 방에 넘어가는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이게 아홉수라는 거는 삼재 못지않게 나쁘니까 요 점을 갖다가 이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조심해서 나쁘지 않을 거는 나쁘지 않을 겁니다. 그죠?
그리고 51세 계축생 소띠 생자의 운세는 하는 일 모두가 거슬려요. 거슬려. 왜 거슬리냐? 되는 게 없으니까. 이 자신이 느끼기에도 아 이거는 뭔가 이상하다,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거슬리거든요. 그리고 또 새로운 일을 도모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절대로. 이럴 때일수록 절대 하면 안 돼요. 자신이 벌써 먼저 알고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거슬린다는 거는 자신이 먼저 알고 있으니까는 지금 하시고 있는 일만 열심히 열심히 노력을 아끼지 않고 해 나가신다 그러면은 진짜 좋은 일이 생겨날 것 같아요. 진짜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하시고 있는 일을 정리를 하고자 한다면은 만물에는 확실하게 하시는 것을 갖다가 훗날을 갖다가 내가 기약을 할 수 있을 거란 이야기죠. 훗날을 위해서 아주 좋은 일이 될 수 있을 거거든요. 요즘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1월 운세는 기운이 반반이니까 자신의 분수를 잘 지켜가지고 신중하게 이 말과 행동이든 활동이든 간에 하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63세 신축생 소띠 생자 11월 운세는 가뭄에 비가 내려주니 비가 내리듯이 한 일마다 성사가 돼요. 진짜 이럴 때는 진짜 대박 치는 운세거든요. 내가 엄청나게 이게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르잖아요.
네네.
운이 좋으면 그런 식으로 운이 좋아요. 내가 옷 젖는지 내가 운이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쌓이는 거예요. 부가. 재물이 쌓여 나가는 거거든요. 이게 그런 운세가 지금 들어와 있어요. 거기다가 귀인을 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거든요. 그것까지 귀인까지 만난다 그러면 금상첨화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보다 더 좋은 이름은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이 연세에 누가 어디서 뭐 관광소나 어디 계신다 그러면은 아마 내가 명성이나 이름을 날릴 수 있는 이런 계기가 일어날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매사에 이런 운세에서는 어떻게 하냐, 성급하기만 하면 돼요. 성급하게만 생각하지 말고 행동을 하지 말고 생각하고 행동하지 말고 그냥 차분하게 신중하게 하나하나 좀 고집스럽게 하시는 게 아마 최고 좋은 운을 받아들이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야든지 가내 가정에 다 건강하시고 만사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